2011년 3월 6일 오전 11시 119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아이 엄마였습니다.
아이의 몸이 너무 차요. 숨을 안 쉬는 것 같아요. 빨리 와주세요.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반지하 주택가, 요란하게 앰뷸런스가 골목 사이로 들어왔습니다. 잠시 후 반지하 방에서 두 개의 들것이 실려 나왔습니다. 한 명은 엄마 양씨, 다른 하나의 들것에는 3살짜리 아이 지원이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 사이 아빠 강씨가 울부짖으며 구급차에 올라탔습니다. 구급대원의 진술에 따르면 현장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아이는 얼굴을 베개에 파묻은 채 엎드려 누워있는 자세였고 아이의 맥박을 확인하러 들쳤을 땐 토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부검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단순한 질식이 아니라 등 쪽 갈비뼈가 3개나 부러져 있었고 팔꿈치 골절, 그리고 소장까지 파열되어 있었습니다. 누군가 아이를 때리거나 밟지 않고서는 생길 수 없는 상해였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는 혼절한 아이 엄마, 그리고 울부짖으며 앰뷸런스에 올라탄 아빠, 그리고 3살 배기의 쌍둥이 형, 단 4명뿐이었습니다. 외부 침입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리아티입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은 2011년 신림동에서 발생한 쌍둥이 영아 사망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진범이 거의 확실히 존재하지만 법적으로 그 누구도 범인이 아니라는 이상한 결론이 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핵심 질문은 한 가지입니다. 왜 부모 중 한 명이 가해자일 가능성이 100%인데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사건이 되었는가? 그리고 이 질문의 답은 초동수사, 진술 신빙성, 심리, 가족 내 폭력 구조, 그 모든 요소가 한 곳에 뒤엉킨 가정 내 아동학대 사건의 구조적 한계 안에 있습니다. 먼저 이 사건을 시간의 흐름대로 다시 되짚어보겠습니다. 2011년 3월 6일 오전 11시 아이가 숨을 쉬지 않는다는 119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아이는 이미 사후 경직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사망 추정 시각은 신고가 접수된 11시경이 아닌 새벽 2시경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부검 소견은 매우 명확했습니다. 등 쪽의 갈비뼈가 3개나 부러져 있었고 양쪽의 팔꿈치도 골절되어 있었습니다. 복부와 소장이 파열되어 있었고 전신에 크고 작은 멍이 있었습니다. 이는 어떤 실수나 넘어짐보다는 명확한 폭력에 의한 결과로 보였습니다. 경찰 조사 초기 부부는 둘 다 폭행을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엄마 양씨는 지원이가 미숙아로 태어나서 몸이 약하고 잘 아프던 아이라고 했습니다. 몸에 있는 상처도 잘 넘어져서 상처가 많은 거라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지원이가 사망한 지 5일째 되던 날 엄마 양씨가 갑자기 경찰서로 찾아왔습니다.
아빠 강씨가 지원이를 밟아 죽였어요.
강 씨는 이미 아내를 폭행하여 광대뼈를 골절시킬 정도로 가정폭력 전과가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경찰은 남편 강 씨를 범인으로 특정하였고 언론은 아버지를 악마 아빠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양 씨의 진술에 따르면 강 씨는 폭력적인 아빠였습니다. 아이들이 울 때마다 욕을 하고 때리기 일쑤였고 사소한 일에라도 화가 나면 주에 한두 번 정도는 손바닥으로 얼굴을 때리거나 주먹으로 자신을 때렸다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폭행 때문에 아이를 유산한 적도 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양 씨에 따르면 그날 사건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남편 강 씨가 술에 취해 들어왔고 아이들은 그날따라 잠에 쉽게 들지 못하고 칭얼거리는 중이었다고 했습니다. 두 아이가 같이 울자 남편이 깨서 욕하는 소리가 안방에서 들려왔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방으로 오기까지에 욕하는 소리가 계속 들렸다고 했습니다. 곧 아이들의 방문이 열렸고 남편은 들어오자마자 아내 양 씨의 등을 걷어찼습니다. 아내 양 씨는 아이를 지키려고 끌어안았지만 첫째만 품에 안고 둘째는 미처 끌어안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내 남편은 울고 있던 둘째 지원이를 밟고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지원이가 어느새 조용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첫째를 달래다가 같이 잠들었고 다음날 아침 죽어있는 지원이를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대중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1심 재판부는 아내의 진술을 핵심 증거로 채택했습니다. 결국 법원은 남편 강 씨에게 12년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남편 강 씨가 자신의 아이와 아내를 때린 적도 없고 늘 폭행을 일삼았던 것은 아내 양 씨였다고 진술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남편 강 씨의 진술입니다.
저는 정말 억울해요. 저는 아이들을 때린 적도 없어요. 오히려 제 아내가 저한테 누명을 씌우는 거라니까요.
남편 강 씨도 처음부터 와이프를 의심하진 않았다고 했습니다. 두 부부는 아이 지원이의 장례식을 치르느라 정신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내는 늘 첫째와 둘째를 차별했다고 했습니다. 좋은 옷도 첫째한테만 입히고 둘째는 늘 누더기 같은 옷차림으로 다니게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밥도 첫째에게는 꼼꼼히 먹여주는 반면에 둘째는 늘 대충 먹이고 알아서 씹으라는 식이었다고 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도 아내는 마지막임에도 아이의 시신을 보지도 않고 화장을 시킨 뒤에 유골을 뿌릴 때도 같이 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아이의 혼이 자신을 따라다닐까봐 무서워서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지원이가 살아생전 담당했던 병원 의사는 아동방치를 의심하여 엄마 양씨를 신고한 적도 있었습니다. 신고를 받은 아동복지센터에서 방문해서 양씨와 두 쌍둥이를 만나 면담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면담으로부터 일주일 후 둘째 지원이가 사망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남편 강씨와 법원은 항소를 하였고 항소 내용을 들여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엄마의 진술은 과연 믿을 만한 것인가? 법원은 항소심에서 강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법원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아이가 밟히고 맞는 그 처참한 순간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라면 어느 부위를 맞았는지, 아이가 어떤 울음소리를 냈는지, 그때 본인의 공포감은 어땠는지와 같은 감각적이고 정서적인 묘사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진술에는 추상적인 말만 반복되어서 직접 본 사람의 진술로 보기는 어렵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의혹은 119 신고 타이밍이었습니다. 평소 부부싸움으로 수시로 119를 부르던 사람이 정작 아이가 죽을 정도로 위급한 상황에서는 시간을 끌었고 다음날 양씨는 남편을 직접 출근까지 시킨 뒤에야 신고를 하였습니다. 더 이해할 수 없는 점은 신고 직전 15분 친정엄마와 9차례나 통화를 했습니다. 아이가 생사를 오가는 급박한 상황에서 구조보다 가족과의 상의를 먼저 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수사 과정에서 119 통화 음성이 공개되어 음성 분석 전문가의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극심한 당황이나 공포가 있어야 할 목소리 톤에서 감정 기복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마치 이 상황을 다 알고 있는 사람처럼 매우 침착해요.
결국 항소심 재판부는 이 모든 의혹을 종합하여 남편 강씨에게 아동 상해치사 혐의에 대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다만 가정폭력 혐의는 인정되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으로 석방되게 되었습니다. 1심의 징역 12년 결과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2014년 7월 23일 대법원은 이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아버지 강씨는 무죄. 그렇다면 엄마 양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엄마 양씨에 대해 수많은 의혹이 쏟아졌지만 직접적으로 아이에게 치명적인 폭행을 가했다는 물적인 증거는 부족했습니다. 결국 검찰은 엄마 양씨에게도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범인이 확실히 있었음에도 부부 둘 다 법적으로는 무죄가 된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초동 수사 단계에서 아버지를 범인으로 단정하고 수사를 몰아가는 바람에 결정적인 현장 증거나 엄마 양씨에 대한 의혹을 놓쳤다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남긴 질문은 단순합니다. 가정 안에서 벌어지는 폭력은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가정은 폐쇄된 공간입니다. 증거가 남지 않습니다. 목격자도 가족뿐입니다. 그리고 그 가족은 서로를 보호하거나 공격하거나 속입니다. 지원이를 죽인 그 사람도 분명 그 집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집에 단 한 명만은 그 부부가 저지른 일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신림동 쌍둥이 동생 사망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을 통해 논리적인 의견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리아티였습니다.